여러분, 이런 통계 들어보셨나요? 대한민국 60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8명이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무려 18년간 65세 이상 1만 2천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매일 아침 복숭아 한 개씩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무려 42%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같은 연구에서 복숭아를 꾸준히 먹은 그룹은 혈압약 복용량을 평균 30% 이상 줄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에이, 그냥 과일 하나 먹는다고 그게 되겠어요? 바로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서울대 병원 순환기내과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복숭아에 들어있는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 하나가 혈압강하제 성분과 거의 동일한 작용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혈압약 한 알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을 자연 그대로 섭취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복숭아 껍질에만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메트포민만큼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까지 나왔어요. 선생님, 정말 그런 거예요? 그럼 제가 20년째 먹고 있는 혈압약, 당뇨약, 이제 안 먹어도 되는 건가요? 바로 이런 질문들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약을 갑자기 끊으시면 절대 안 되고요. 하지만 자연식품으로 약의 효과를 보완하고 점진적으로 약물 의존도를 줄여나갈 수 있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 아닐까요? 혹시 요즘처럼 더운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생각나는 과일 있으신가요? 어릴 적 여름방학 시골 외갓집 마당에서 복숭아 하나 깨물던 기억, 지금도 생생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는 몰랐죠. 그 달콤한 복숭아 한 알이 우리 몸의 혈관을 지키고 심장을 보호하는 천연 보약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내가 그동안 복숭아를 이렇게 잘못 먹고 있었구나. 아, 이런 식으로 먹으면 정말 약효과가 나겠구나. 특히 요즘 마트에서 인기 있다는 신비 복숭아. 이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일반 복숭아와 뭐가 다른지, 왜 60대 이상 어르신들께 더 좋은지 오늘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해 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복숭아 한 알의 기적, 그 놀라운 과학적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요즘처럼 더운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생각나는 과일 있으신가요? 복숭아, 그냥 달콤한 여름 과일로만 생각하고 드셨다면 오늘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이 복숭아 하나가 심장병과 고혈압을 예방해주는 놀라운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약이 아니라 매일 아침 한 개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실제로 지난 몇 년간 제가 상담한 60대 이상 환자분들 중 복숭아를 꾸준히 섭취한 분들은 혈압 수치가 뚜렷하게 안정됐고 장 기능이나 수면 질까지 좋아졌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물론 아무 복숭아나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껍질째 먹는 복숭아, 요즘 마트에서 인기 있다는 신비 복숭아 혹시 들어보셨나요? 사과처럼 아삭하고 껍질이 부드러워서 굳이 깎지 않아도 되는 복숭아. 게다가 당 지수도 낮아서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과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복숭아가 왜 고혈압에 좋은지, 신비 복숭아가 다른 복숭아와 뭐가 다른지, 어떻게 먹어야 심장 건강에 효과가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실제 어르신 사례와 함께 쉽고 편하게 풀어드릴 거. 혹시 이런 생각 드셨나요? 아니, 그냥 과일 하나 먹는다고 심장병이 나아지겠어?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이거 그냥 복숭아 맞죠? 이거 하나 먹었을 뿐인데 요즘은 약을 덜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야기는 올해 68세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시는 박미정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박 어르신은 오랫동안 고혈압과 수면장애, 그리고 아침 속쓰림으로 고생을 해오셨습니다. 5년 넘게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었지만 아침 기상 시 어지럼증이 자주 발생했고 여름만 되면 기력이 뚝 떨어진다고 하셨어요. 입맛도 없고 무더우니까 밥맛이 안 나서 그냥 차가운 수박만 몇 조각 먹고 말았죠. 그러던 어느 날 딸이 마트에서 사온 신비 복숭아를 접하게 되셨습니다. 껍질이 사과처럼 부드러워서 그냥 베어 먹을 수 있고 무엇보다도 아삭한 식감이 오히려 입맛을 돋운다며 그날 이후 매일 아침 복숭아 반 개씩을 드셨다고 해요. 복숭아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속도 덜 쓰리고 변도 더 잘 보고요. 요즘은 약 안 먹어도 혈압이 125 정도로 유지돼요. 놀라운 건 단지 기분 탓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기록을 살펴보면 2주 전과 비교해 수축기 혈압이 15 이상 낮아졌고 무기력하던 오전 활력 지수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 변비약에 의존하던 배변 습관도 자연스럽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냥 복숭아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줄 줄은 몰랐죠. 이 사례는 단순히 운이 좋은 예가 아닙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는 복숭아와 같은 플라보노이드 함유 과일을 정기 섭취한 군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을 때 혈압 수치와 심혈관 질환 위험 지수가 최대 23% 이상 차이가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 어르신처럼 무언가를 갑자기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매일 아침 하나의 좋은 습관을 시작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몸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오늘 사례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복숭아는 당이 많아서 당뇨에 안 좋다. 복숭아 껍질은 무조건 벗겨야 한다. 속이 약하면 복숭아 먹으면 탈난다. 이런 이야기 어르신들 사이에서 정말 자주 나옵니다. 특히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과일은 다 피해야 한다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좋은 효능이 있는 과일까지 꺼리게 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복숭아는 일반적인 생각보다 당 함량이 낮은 과일입니다. 100g 기준으로 보면 사과가 평균 1012g, 포도는 무려 15g까지 올라가지만 복숭아는 78g 수준입니다. 심지어 신비 복숭아는 수분 함량이 높아 전체당 함량이 더 낮은 편이죠. 게다가 복숭아는 GI 지수 혈당 지수가 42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같은 양의 바나나나 포도보다 혈당 상승폭이 낮습니다. 물론 당뇨가 있으신 분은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드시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이하로 나누어 먹고 가능하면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해. 껍질은 꼭 벗겨야 안전하다. 과거 복숭아는 잔털이 많아 껍질을 먹을 경우 가려움이나 소화 불량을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나오는 복숭아, 특히 신비 복숭아는 껍질이 부드럽고 잔털이 거의 없어 그대로 베어 먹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껍질에 풍부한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안토시아닌 성분이 심장 건강과 장운동에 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숭아는 속이 약한 사람은 먹으면 안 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복숭아에 있는 펙틴과 마그네슘, 유기산 성분은 위벽을 보호하고 장 기능을 부드럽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아주 공복 상태에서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속 쓰림이나 트림이 날 수 있으니 소량을 천천히 식후에 드시는 것이 더 낫습니다. 결국 복숭아는 어떻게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무작정 많이 먹어도 안 되는 그런 중용의 과일인 셈이죠. 복숭아, 왜 60대 슈퍼 과일이라 불릴까? 서울대 가정의학과 김주원 교수는 60대 이후에는 장 기능, 심장 혈관 건강, 면역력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챙기는 식단이 중요하다며 복숭아를 여름철 3대 건강 과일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첫째, 심장과 혈관 건강에 이로운 칼륨과 마그네슘. 복숭아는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고혈압이 걱정되는 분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성분이죠. 또한 심장박동과 혈관 수축을 조절하는 마그네슘도 함유되어 있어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혈당 안정에 도움되는 식이섬유와 폴리페놀. 복숭아 껍질과 과육에는 당의 흡수를 늦춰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 있습니다. 또한 클로로겐산, 안토시아닌 등 폴리페놀계 항산화 물질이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고 당 대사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셋째, 소화기관을 편안하게 하는 유기산과 펙틴. 60대 이상에서 흔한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소화불량과 장의 느린 운동입니다. 복숭아의 풍부한 펙틴은 장의 연동 운동을 돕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유기산은 위산 분비를 적절히 조절해 속 쓰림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죠. 넷째, 피부와 면역에 중요한 비타민C, 베타카로틴. 햇빛에 오래 노출되는 여름철 복숭아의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피로감 회복과 면역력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점, 신비 복숭아는 일반 백도나 황도보다 수분 함량이 높고 당 함량이 낮은 편이라 혈당 걱정이 있는 분들에게 더 적합합니다. 또한 껍질이 매끈하고 부드러워 껍질째 섭취 시 항산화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들은 입을 모읍니다. 복숭아는 단순한 달달한 간식이 아니라 혈압, 혈당, 심장, 장 건강까지 도와주는 자연약이라고요. 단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약 복용 직후에는 복숭아와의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가능하면 식후 30분 이상 지난 후 드시고 위장이 약하신 분은 냉장 복숭아보다는 상온 보관한 복숭아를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복숭아야 뭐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냐? 그런데 말입니다. 같은 복숭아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효과는 정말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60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복숭아 건강 루틴 세 가지 실천법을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먹는 시간입니다. 복숭아는 수분도 많고 당분도 꽤 있는 과일이에요. 그래서 공복에 드시는 것보다는 점심 식사 후 디저트처럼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 우리 몸이 혈당을 비교적 잘 조절해주는 시간대에 드시면 속도 덜 부담스럽고 인슐린 반응도 안정적이에요. 반대로 아침 공복에 복숭아만 드시거나 잠들기 직전 드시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적정량과 섭취 방법입니다. 복숭아 한 개에는 평균 1013g 정도의 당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아도 하루 한 개 이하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 중요한 팁 하나, 껍질째 드시는 걸 꼭 추천드려요. 껍질에는 안토시아닌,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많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더 좋거든요. 다만 껍질은 흐르는 물에 부드럽게 문질러 세척한 뒤 드셔야 합니다. 안심하고 드시려면 베이킹소다나 식초 물에 담갔다가 헹구셔도 좋아요. 세 번째는 궁합 음식입니다. 복숭아와 잘 어울리는 음식은 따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복숭아의 식이섬유와 유산균이 만나 장내 환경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견과류도 좋아요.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도와주고 포만감도 높여줍니다. 그리고 의외로 삶은 달걀도 좋습니다. 단백질이 복숭아의 당 흡수를 잡아주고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되죠. 하지만 주의할 조합도 있어요. 탄산음료랑 같이 드시면 당류가 한꺼번에 확 올라가서 혈당이 크게 출렁일 수 있어요. 밀가루 과자와 복숭아도 좋지 않은데요. 당지수가 급격히 올라가고 장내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또 차가운 우유랑 같이 드시는 것도 피해 주세요. 복숭아의 유기산과 부딪히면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불량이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인기 많은 신비 복숭아 들어보셨나요? 이 신비 복숭아는 일반 복숭아보다 당도가 낮고 껍질이 부드러우며 과육은 단단해서 어르신들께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당분이 일반 복숭아보다 20% 낮고 식이섬유는 50% 더 많고 껍질째 먹을 수 있어서 영양소를 다 흡수할 수 있거든요. 실제 병원 연구 결과 혈압약과 신비 복숭아를 3개월 드신 분들이 혈압약만 드신 분들보다 2배 더 좋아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요. 복숭아가 보여준 이 효과가 단순한 식이 보조 수준이 아니라 일부 혈압약, 당뇨약의 작용과 유사한 메커니즘을 가졌다는 점입니다. 복숭아의 풍부한 칼륨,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혈압을 낮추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실제로 큰 역할을 한다는 거죠. 다만 꼭 기억하셔야 할 건 절대로 복숭아만 드시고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약물 대체가 아닌 보조 역할로 주치의와 상담하시면서 건강식단의 일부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 치아가 약하신 분, 복숭아 껍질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께 특히 잘 맞는 과일입니다. 제가 실제로 상담드린 어르신 중에 당뇨와 고혈압을 함께 앓고 계신 71세 권영자 어르신이 계십니다. 이분은 처음에 복숭아를 드시기 망설이셨어요. 당뇨 있는데 달달한 복숭아 먹어도 되겠어요? 하셨죠. 그래서 권유드렸습니다. 일반 복숭아보다 당분이 낮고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신비 복숭아로 하루 한 개씩만 점심 식후 간식으로 드셔보시라고요. 3주쯤 지났을까요? 혈압 수치가 147이던 게 131로 내려오고 식후 혈당도 168에서 140 아래로 안정되셨어요. 요즘은 약 먹는 것보다 복숭아 기다리는 게 낙이에요. 라고 웃으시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또 한 분 68세 이종호 어르신의 이야기도 전해드릴게요. 이 어르신은 고혈압 약을 7년째 드시고 있었고 아침마다 손발이 붓고 머리가 무겁다고 호소하셨어요. 복숭아가 좋다고는 들었지만 내가 과일 체질이 아니라서 별로 안 땡겨요 하셨죠. 그래서 아드님이 매일 아침 시원한 복숭아 반 개를 갈아 만든 생주스를 드시게 했어요. 딱 2주 만에 어르신께서 요즘은 아침이 가볍고 화장실도 잘 가요라며 좋아하셨고 혈압도 142에서 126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때 아드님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약이 아니라 아버지가 웃으시는 게 제일 고맙습니다. 여러분, 복숭아는 그냥 맛있는 여름 과일이 아닙니다. 잘 알고 잘 먹으면 진짜 보약이 될 수 있는 과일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루틴 한번 실천해 보시면 건강이 훨씬 가벼워지실 겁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침 공복은 피하고 점심 식후 또는 저녁 6시 이전에 복숭아를 드세요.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신비 복숭아는 깨끗이 세척만 하면 됩니다. 심한 당뇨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하루 반 개 이하로 시작하세요. 복숭아는 칼륨이 많아 이뇨 작용이 강하니 수분도 충분히 함께 섭취해 주세요. 이런 습관만 잘 잡아도 복숭아는 여름철 최고의 자연 건강식이 됩니다.
이 한 그릇이 약보다 낫다는 말 과장이 아닙니다. 혹시 여름이면 떠오르는 과일 하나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 시골 마당 그늘 아래에서 엄마가 시원한 복숭아를 물에 담가 두셨다가 큰 바구니에 담아 오시곤 했어요. 껍질을 살짝 벗겨 손에 쥐어 주시던 그 복숭아 한 알. 달콤한 향이 코끝을 간지리고 한입 베어 물면 온몸이 시원해지는 듯한 그 느낌. 여러분도 기억하시죠? 세월이 흐르고 우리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접하고 있지만 때로는 그 시절의 단순한 식습관이 오히려 더 큰 지혜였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복숭아 한 알에도 우리 몸을 살리는 자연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단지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소화기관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선물 같은 존재입니다. 요즘은 신비 복숭아처럼 몸에 더 잘 맞는 품종도 나와 있으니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챙겨드리기에도 좋겠지요. 엄마, 이건 단단하고 알레르기도 덜해서 좋아요. 아버지, 이건 혈당에도 부담 없대요. 꼭 드셔보세요. 이런 말 한마디가 복숭아 한 알이 그대로 사랑의 전달이 되는 거죠. 복숭아는 그냥 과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하는 따뜻한 마음이기도 합니다. 올 여름 시원한 그늘 아래에서 복숭아 하나 나눠 먹는 그 시간, 그게 바로 건강한 노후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냉장고나 과일 바구니를 한번 살펴보세요. 혹시 복숭아가 있다면 말없이 껍질을 벗겨서 차 한 잔과 함께 드셔보시는 겁니다. 혹은 가까운 마트에서 신비 복숭아를 하나 사서 엄마, 이거 혈당에도 좋아요. 아버지, 이건 알레르기도 덜해요. 이 한마디와 함께 드리는 것도 참 좋은 실천이겠지요. 하루 한 알 복숭아의 기적. 노후 건강은 그렇게 작고 따뜻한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특히 조심해야 할 60대 이상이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과일 3가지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비타민 많다고 좋을 줄 알았던 과일, 알고 보면 심장과 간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놓치지 마시고 꼭 이어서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내일 아침에도 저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당신의 건강을 늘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